Cooking is nothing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찬이에요.
찐이에요. 짠! Cooking is nothing이 뭐예요?
Cooking is Nothing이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아.
어, 이거 Cooking is Nothing? 이게 뭡니까? 그 요리 초보자들을 위한 baking starter kit입니다. 방금 좀 손 잘.
네.
그럼 뭐 요리를 해볼게요.
먼저 이건 팔십 그램 준비되어 있으니까
이게 뭡니까 이거?
설탕
음, 사람이 먹는 건데 손.
이렇게 넣어주고,
네. 이거 뭘로 자릅니까?
여기 칼도 있어요.
어, 보통 얼마나?
좀 편해. 한 팔십 그램이면 이 정도라고 아까 그러시더라고.
그냥 대충 넘겨 짚으시는 것 같은데.
맞아요, 맞아요. 어이, 버터 엄청 단단하네.
적당히.
이거는 됐다.
네. 이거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됩니까?
이제 베이킹에서 제일 중요한 계란 노른자 분리하기예요.
왜 안 돼? 음, 음, 신기하네.
음. 뭉탱이로 콩물처럼 이렇게 올라오네.
아니,
엄청나게 흔들어야지. 아유, 콩물이요. 어, 엄청나네.
<laughs> 아니 이건 계란이 이상했던 거예요.
쌍둥이인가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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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됐어요?
그만. 살짝 섞여 있어야 돼. 다 또?
됐어요, 됐어요.
어,
충분해요, 충분해요. 훌륭합니다.
어, 예, 조금, 조금 더, 예, 알았어, 알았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없어져요, 더하면.
<laughs>
이제 반죽을, 진짜 본격적인 반죽을 해야 돼요.
네네.
이게 박력 있는 박력분으로 백팔십 그램 넣어주는 거예요.
박력분이 밀가루를 말하는 거 맞죠?
그쵸.
박력 있는 밀가루?
일단 넣어봅시다.
네.
박력 있게. 이 정도면 대충 맞는 것 같죠?
음.
엄청 곱네. 얘는 곱네. 곱게.
누구랑 다르게?
이 정도로 해서 이제 냉장고에다가 좀 식혀주면 된대요.
살짝 붙이는 거죠, 그러면.
네. 일단 식히고 옵시다.
예쁘네. 그럽시다.
이제 이 도장툴로, 도장툴로 이제 모양 한번 찍어내보고 글씨를 한번 박아보겠습니다. 남아도 어차피 다 먹을 수 있으니까.
음.
아, 이렇게 묻어져 나오네. 그럼 여기다가 어, 하고 눌러주면 되겠다.
음.
응? 피스, 평화.
우리 어린 아이들, 아이들에게 평화를 줍니다.
조각이란 뜻 아닌가요, 이건? 저는 계속 이렇게 하고 있나요?
계속 그러고 계시면 됩니다. 끝.
계속?
계속.
하염없이?
네. 맛있겠다.
맛있게 익은 것 같아. 음.
네. 이렇게. 이런 느낌? 먹어볼까요?
음.
맛있어요?
어?
진짜로?
진짜로 맛있어요.
진짜로?
음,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.
음!
<laughs> 진짜로 괜찮아요.
진짜 맛있습니다.
음, 진짜 괜찮아요.
진짜 쿠킹.
Nothing. 더러워.
Cooking is nothing.